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레인보우로보틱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현재 종가 17만원인데요. 17만원인데 오늘 갭이 좀 높게 떴어요. 시간외에서 17만 9,900원, 지금 18만원까지 높게 갭이 떴으니까 내일 좋은 모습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자, 이렇듯 최근에 있었던 시장의 돈의 흐름이 지금 좀씩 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잠시 말씀드려보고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야 될 방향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장중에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느냐. 최근에 우리 시장을 꽉 잡고 있었던 주요 테마가 뭐가 있었죠? 그렇죠. 전선 그리고 반도체. 전선하고 반도체 관련주가 완전히 휩쓸고 있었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자, 드디어 AI 쪽을 다시 한번 수급이 쏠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가 어마어마한 시세를 보여줬었는데 폴라리스 AI가 상한가를 가고 오늘 좀 밀리고 있었는데 그와 동시에 폴라리스 오피스가 맥 컴퓨터 전용 앱을 출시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완벽한 신고가를 또 돌파를 해줬는데요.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AI의 기본 대장은 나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그런 장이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로봇의 대장은 누구냐? 그렇죠. 말해 뭐합니까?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아니겠습니까? 자, 불과 3만원이었어요. 엄청난 시세 주기 전까지. 3만원, 만원, 2만원짜리가 24만원까지 완벽하게 10배 넘게 뻥튀기 하고 쭉 밀렸으나 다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란 이름이 이제 여러분께서 듣는 날이 얼마 머지 않을 수가 있어요. 바로 올해 말부터는 이제 삼성 로보틱스로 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삼성은 지금 그 누구보다 새로운 현금 보유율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현금 가지고 어떻게 많은 회사들을 인수할까 계속해서 눈독 들이고 있고 새로운 먹거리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우리 로봇 사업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핵심적인 사업 분야라는 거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간에서 오른 이유, 자, 다름 아닌 바퀴 이동형 인간형 양팔 로봇을 사전 판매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가격대는 아직 조금 있는 편입니다. 자, 연구용 플랫폼은 9천만 원, 그리고 상업용은 지금 1억 3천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 가격대를 보고 바로 또 실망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차츰차츰 가격대는 낮아질 수밖에 없고 더욱더 대중들이 필요로 하는 기능만 딱딱 가지고 있는 그런 소형 로봇도 출시가 될 테니까 첫 수에 너무 배부르지 말자고요. 이제 상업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 자, 거기에 포커싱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의 움직임 한번 보시자면요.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 보자면 상승해주고 눌려줬다가 다시 한번 상승해주고 그러다가 전고점 때려맞고 밑으로 쭉 빠지고 쌍봉 모양 그려주다가 다시 신고가 갱신 이후에 다시 한번 그 전고점 부분을 잘 지켜주면서 저점을 올라가고 있는 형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1년 이동평균선 쭉쭉 계속해서 우상향 중에 올라가고 있고요. 6개월 이동평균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상방에서 지금 현재 박스권을 그리면서 위아래로 횡보해주면서 물량대 소화해주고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데 최근에 있었던 상승 이후에 거래대금 줄어든 상태에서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올라갈 땐 다시 한번 폭발력 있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돈의 흐름이 기존에 있었던 반도체에서 지금 AI 그리고 로봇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런 돈의 흐름들 우리가 잘 추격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에 피보나치 잠깐 보시자면 요때부터 우리가 봐볼게요. 요때부터 보신다면 지금 0.382 구간, 요 구간대를 굉장히 의미있게 잘 지켜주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럼 0.382 구간 잘 지지받아주면 그 다음 목표가 어디다? 0.236 구간 19만 2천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지 우리가 크게 한번 수급과 차트 모양 잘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아직 위쪽에 이렇게 구름대가 있기 때문에 단번에 올라가기보다 점진적으로 올라가주는 게 커 보이는데 로봇을 판매했다는 좋은 뉴스와 함께 올라가는 거니까 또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여기에 대해서 대응 철저하게 잘 필요하고, 레인보우로보틱스는 눌렸다 하면은 바로 수익 주는 너무나 좋은 탄탄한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오히려 중장기적으로도 모아가시면 더욱더 좋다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보이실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돌파 이후부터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특히나 연말에 사면 변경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오히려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조금씩 모아가시는 그런 투자도 정말 권해드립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마찬가지 주봉상 20선 너무나 쭉쭉 잘 타고 가고 있다. 그죠? 계속해서 닫고 올라가고 다시 빠졌다면 또 잡아 올라가고, 그죠? 지금 현재 구름대가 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름대를 잘 지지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를 해주는지 그런 부분들 우리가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수급도 같이 보셔야죠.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최근에 이곳저곳에서 물량을 만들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딱 연속적인 수급이 보이지는 않죠. 사모펀드 쪽에서 그나마 최근에 좀 들어왔다가 지금 오늘 조금 팔고 나간 모양새 보여주고 있고 개인들이 조금씩 사 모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떨어질 때마다 개인들이 사고 있다. 정말 개인들이 많이 똑똑해지고 있다는 걸 저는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기타 법인 조금 매수세에 들어왔으니까 내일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러한 부분들 매물대 잘 소화해주고 날아갈 수 있을지 추가적으로 지켜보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잠깐 잠깐 튀는 거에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우리가 눌릴 때 잘 접근하셔야 된다. 왜? 대형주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20, 30%씩 날아가려면 정말 초대형 뉴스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초대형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 수급이 미친 듯이 붙기 전까지는 대세적인 흐름이 생성돼야 된다. 아직 그럴 타이밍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당분간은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 박스권 구간에 있기 때문에 물량대 모아서 슈팅 줄 때 정리하는 식으로 대응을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